안녕하세요. 부동산 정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둔전리, 아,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포곡읍 둔전리에 위치한 상우빌라인데요. 어, 일단 평수는 아파트 기준으로 대략 이십칠 평가량 되는 빌라예요. 지금 현재 엘리베이터 없는 오 층이고요. 음, 지금 보이시는 곳이 주방인데, 예, 주방도 한번 다 리모델링을 한 상태고, 전체적인 느낌으로는 굉장히 관리가 잘 된 그런 빌라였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거실 전경인데요. 거실이 일자로 되어 있어서 예, 굉장히 넓어요. 이렇게 소파까지 두고 하시는데 좁은 느낌이 전혀 없더라고요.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베란다 이렇게 구조고요. 지금 보이는 곳이 이제 작은 방인데 지금 현재는 어, 지금 옷방으로 쓰고 계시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예, 욕실인데요. 욕실도 이 년 전에 리모델링을 한번 다 하셨어요. 그래서, 어, 다 깔끔한 상태고요. 욕실 같은 경우에는 전혀, 어, 손보실 곳이, 어, 없는 그런 컨디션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도 이제 아파트 안방 사이즈만큼 굉장히 넓어요. 지금 더블 침대를 놓고 양쪽에 공간이 이제 남아 있을 정도로 넓고요. 한번 둘러보실게요. 예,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작은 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작은 방과 베란다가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기 이제 베란다로 가보시면은 네, 여기에 이제 세탁실과 네, 어, 뒤쪽에 보이는 곳은 신혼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세탁실과 저기 안쪽으로 보시면은 따로 창고도 마련되어 있어서 네, 지금 화면에는 어두워서 잘 안 나오는데 창고도 마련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도 충분한 그런 빌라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일러를 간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갈았으니까 네, 거의 새 거고요. 네, 작은 방 전체 모습입니다.
들어오실 때 두 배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문 상태이고요. 거실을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거실 전체 모습이고요. 일자로 쭉 뻗어 있어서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여기는 그 냉장고가 세 대가 있는데 전혀 좁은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 출퇴근하실, 출근하실 때, 어, 옷 매무새를 가다듬을 수 있게 전면 유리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지금 현재 구천오백만 원에 나와 있는데요. 얘기만 잘 하시면은 구천만 원에도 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